어차피 나는 6시가 되기 전에도 끝낼 거니까.
안경빨 뽀로로.
우리 꺼줘. 배신자 같은 녀석이라고.
7층이다. 꺼.
저희 집이 10층인데 걸어서 올라가고 있어요.
어서 오세요.
어차피 나는 6시가 되기 전에도 끝낼 거니까.
아니, 6시 전에? 7시 다 끝날 것 같은데. 굿즈로 살펴보는 미국 대선. 트럼프는 빨간색 모자에 빨간색 넥타이.
넥타이.
유권자가 굿즈를 구매하면 후보의 선거 자금을 후원할 수 있고
그럼 이걸 사면은 트럼프를 응원하러 간다 이거지?
응원해준다는 거야. 그렇지. 유권자가 굿즈를 구매하면 후보의 선거 지원을 후원할 수 있고 걸어다니는 광고판이 되어주거든요. 트럼프 모자. 이거 어떻게 읽어? MAGA? MAGA?
메이카, 마가.
MAGA. 트럼프 상징하는 MAGA 모자. Make의 M, America의 A, Great의 G, Again의 A. 다시 미국을 위대하게. MAGA 모자와 함께 귀에 붕대를 두른 지지자들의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어요.
윤석열 대통령 지역 균형 발전 인구 문제 해결책.
해결책.
어제 기자회견을 했어. 연금, 의료, 교육, 노동개혁 방향과 뭐 또 뭐? 저출생 대응 방향.
어?
이걸
그러면은 저출생 해결했어?
계속해서 꾸준히 해결책을 찾고 있다는 얘기야. 아니, 윤석열 대통령 표정 봐봐.
어떻게 하고 있어, 회사? 몇 년 남았지? 임기가?
3년.
어제 프랑스 파리에서 패럴림픽 개막식이 열렸어.
패럴림픽.
대한민국 패럴림픽 선수단 파이팅!
안경빨 뽀로로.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전까지 말을 하고 살지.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한대. 깊이 생각한다는 거는 좀 신중하게 대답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신중한 대답을 해야 할까?
뭐지? 게임에 나오는 뭐뭐뭐를 하세요. 그거를 깊이 생각한다.
언제 우리가 신중하게 대답을 해야 될까?
하나님이요 말씀을 가르쳐 줄 때.
일단 외워보자.
쏟는 말, 어떤 말이 있어?
에이씨, 우씨, 이 자식, 배신자. 악인의 말은 욕을 내부.
아닌데?
우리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말은 악을 쏟느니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7층이다. 꺼.
학교 갑니다.
의인의 마음은 왜 하지 마, 어때?
그런 거 하지 마. 아이.
제 집에 갈게. 10층인데 걸어서 올라가고 있어요. 델리에 있을 때는 일도 안 했었고 시간이 많고 산책하기에 참 좋은 곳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많이 걷고 했었는데 한국에 오니까 집 주변에 숲을 만끽하며 걸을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일상이 바쁘기도 하고 걸을 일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걸어야 그나마 운동할 수 있어서 다 왔어요.